확증 편향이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의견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수용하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평가절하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오늘은 확증 편향에 쉽게 빠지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나치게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을 재확인시켜줄 정보만을 선별적으로 인식하게 되고 그 신념에 반대되는 정보에 대해서는 무의식적으로 방어적이 됩니다. 둘째, 불확실성과 모호함을 매우 싫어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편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과 모순되는 새로운 정보가 생기면 자신의 믿음이 불확실해지고 모호해진다고 느끼게 되어 이러한 새로운 정보를 배제하고자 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셋째, 사회적 소속감이 지나치게 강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속한 그룹의 신념을 받아들이는 것을 통해 그룹에 속해 있다는 인식을 강화합니다. 이런 이유로 때로는 그룹의 신념이 잘못되었음에도 그것을 지지하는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넷째, 감정적 결정을 쉽게 합니다. 개인의 신념이나 가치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주제인 경우 논리보다는 감정에 의존해 의사결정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요약하면 확증 편향에 쉽게 빠지는 사람들은 지나치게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고 불확실성과 모호함을 매우 싫어하며 사회적 소속감이 지나치게 강하고 감정적 결정을 쉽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증 편향에 빠지면 원하는 답을 미리 정해놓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정보만을 찾게 됩니다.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관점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반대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신념을 꾸준히 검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